다음은 어딘가요?
뭔가 셋이서 찔러보자. 빨리 와봐, 형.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외모만 가지고
네, 또블랑이에요.
아지르나 이제 펠만 빼면은 되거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아지르가 플래시가 빠져, 아니 아지르가 또 뺏겼어요. 제가 아지르 할라 했는데 아지르 뺏길 때마다 르블랑 좀 해서 연습 좀 해야 되겠어. 아지르를 이길 애가 르블랑밖에 없는 것 같아.
어, 보이면 형이 사슬 찍어.
어.
결국 다 속임수죠.
아직 안 보여.
근데 이게 아지르가 그렇다고 막 르블랑이 아지르 상대로 너무 압도적으로 좋은 것도 아니야. 그냥 르블랑이 사슬 맞추면 겨우 이길 정도야. 그렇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도, 저도 아지르로 르블랑 이기는데 뭐. 아지르 모르겠어. 그냥 약간 힘들어. 연습해야지.
형 라인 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확실한가요?
연습해야죠.
전형적인 속임수.
잘 됐네.
날 믿어요.
야, 오리블루인데 이거? 위에서 나왔어. 정글 다 먹고 빠져야겠다.
잘 보라고요.
이거 미드 좀만 기다려봐. top부터 지를게.
어, 찌르는 거 왜 이렇게 아파? Q 안 맞았는데. 스발탱.
침착하게
top 딸 것 같아.
아까 아지르보단 잘하네. 그래도.
<laughs> 미드 라이너잖아.
어.
뭐야, 이제 왔는데? 나 삼 렙이거든?
내가 조금 더 느린데 일단 가고 있어.
어, 느리다고? 그럼 질걸?
내가 좀 더 느려. 아니다, 똑같, 똑같아, 똑같아.
오케이.
아지르 못 가, 거기.
와봐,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잡았거든, 이거? 형, 아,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씨발, 안 와도 되겠잖아, 이거. 뒤질래?
아니, 안 왔으면 내가 졌어, 이거.
그래?
어, 뻐겨서 이긴.
나 와서 평타밖에 친 게 없어. 슬프다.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아주 좋아.
알고 있어, 나 잘한 거.
외모만 가지고 판단해서
어.
간다이. 잡았다. 조심해, 밑에서 내려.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내비긴 할 거다. 가면. 지렸고.
와! 어? 땄다!
아.
와! <laughs> 와!
와.
우와, 진짜 개극혐이었다. 덩퍼와.
와.
고맙다. <laughs> 와, 진짜. 끝날 때까진 끝난 게 아니었어.
뺄 빠진 거 있어?
다 빠졌어, 다.
오케이. 뒤졌다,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돼, 다 죽었어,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역시 밸런스 확실히 맞춰주네.
아지르 평키나 하네, 저기서.
이거 붙어줄 수 있어? 와봐, 와봐.
어, 당연하지. 아, 글로? 오케이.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아니다, 그냥, 그냥 라인 해봐. 나 받아먹을게, 이거. 그냥.
와, 이거는 내가 죽은 건데.
날 믿어요.
미드 찌를게? 미드 이제 조지면 되겠다.
역시 끝까지 열심히 해야지. 손은 놓지 않아야 돼요.
인정.
심지어
저거, 그냥 기다리자. 기다렸다 잡자. 가자. 피했어.
저거 신기로 빠질 때마다 치명적이야. 마나 소모 커서.
그냥 걸면 돼.
당신 참
형, 그냥 앞에 나와서 사슬 걸면 킬이야, 무조건. 그냥 호응 무조건 돼.
어.
걸자, 지금.
지금 간다.
어.
돌았거든.
잡았어.
어, 안 죽었는데 킬 양보하지 말지, 이거는.
아, 어, 양보 안 했어야 됐겠다. 까비, 까비.
아, 이건 무조건 잡았는데. 까비.
근데 한 번 더 해도 될 듯. 얘 집 갔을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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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갔어. 라인 태울 거야, 나. 어, 이즈리얼 있었다.
아, 그냥 밀고 여기, 여기 봐주지?
갈게, 지금 갈게, 지금 갈게. 됐어, 됐어.
이긴 거 같긴 해.
잡았다, 이것도. 네가 잡을 수 있겠는데? 어.
좀 위험했다, 진짜. 이거, 나 체력 좀 애매하긴 한데, 호응은 되거든? 이제 해보자.
내가 와서 놀랐나요?
이거 라인 때문에 한번 세게 밀 것 같은데, 라인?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유기야, 게다가.
어, 어이씨, 와드. 우와, 씨. 오.
어, 됐어, 집 가.
오, 살았어.
설마 내가 거짓말을?
오케이. 잡나?
어, 잡지 못하고 그냥 게이드.
<laughs> 개빡치겠다. 끝났어, 미드.
끝났어. 진작에 끝났어.
이거 보.
결국 속임수죠.
<laughs> 기산지가 근데 <laughs> 기쁘고지네.
도망갈 수 없어요.
<laughs> 그리고지네. 이거 블루 먹자. 가지 말고.
음, 나 근데 좀 집 갈게.
나, 나 혼자 위험한데? 모르겠다.
레벨 사야, 아지르.
네, 이즈가 오면은 top도 안 먹어서 죽을 수도 있고.
빼, 이거. 여기 줄 타면 되지. 좀 이따.
오케이. 들어간다.
여기 있네.
여기 와든가 보다, 여기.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여기 있네, 여기.
이즈 노려도 돼. 이즈도 노플일걸?
어, 나 쎄, 나 쎄. 지금 센 타이밍이야.
나 일로 붙을게. 내 쪽 봐줘? 나 이즈 내가 먼저 맞고 그냥 선빵 치는 애가 이거든, 저거. 걸어봐. 궁 있어? 궁 있네, 걸어봐.
있어, 있어. 걸었다, 이거.
아, 빼봐, 빼봐.
전형적인 속임수는 진심이라고 소용없어.
얘 그 이동기 빠진 거야?
아니, 안 빠졌어.
그냥 계속 봐줄게.
용, 우리가 주대도 되고, bottom 봐줘.
아니, bottom 못 따, 저거. 못 따, 못 따.
참 교묘.
이제 있거든, 일단.
방금 다 빠졌다.
그냥 일단 블루, 일단 블루 먹을까?
어, 편한 대로.
라인, 라인 굳혀놓고 오던가. 라인 굳혀놓고 와도 되겠다.
다음은 어딘가요?
어, 지금 갈 거야.
Q. 나 미드 바로 갈게. 저 용레 안 지키겠지?
아직 안 지켰어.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어요.
안 지켰다.
그냥 용을 쳐라, 니가.
블루 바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약해, 나. Bottom 다 붙어줘야 돼, 먹으려면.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
아니면 형이 와서 쳐주면 먹을 수 있어.
그 정도로 유리해서 싫은 소리야.
미드를 따고 하는 게 좋을 걸 하든.
여기.
저거, 형 가져. 나 먹고 있거든.
결국 속임수죠.
아, 갱승했네. 잡았다, 저거. 뭐야. 궁 더블유 한 거야?
어? 아니, 플래시야, 방금 쓴 거. 미드 커버 좀?
궁 있었던 거 아닌가?
이거 미야.
전형적인 속임수.
탑, 탑 부실 테니까 미드 먹어.
이게 뭐야? 뭐야? 조팝인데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약해, 약해.
궁 배리어 다 빠졌다.
뭔 배리어야? 정한데. 뒤질래?
아, 오케이, 오케이.
구라 브리핑 하지마.
저 쉴드 왜 생기는 거야, 그럼?
저거 <laughs> 신기루라니까? 저거 이제 쉴드 무조건 생겨.
아, 아, 그래?
이 스킬 쓰면.
배리어인 줄 알았네. 궁 썼어.
침착하라고 소환했어요.
그샘.
<laughs> 여러분들, 그 당연히 제가 페이커보다 못하지만 그 다이아랑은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잘 보라고요.
너무 민망하게. 왜 그러냐 또. 그 사람한테도 욕보이는 그거야. 그거는.
당신 참 교양있어요.
나 붙어줄 수 있어. 여기 와도 되겠다. 딱 보니까. 이제 잡을래?
마음대로.
다음은 어딘가요?
와봐. 나 혼자 못 잡아. 혼자 잡아질라나?
세, 세고만 약한 척 뒤지게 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니, 룸베아리도 안 떴어, 나. 템을, 잡템을 올려서.
이제가 병신이잖아, 챔피언이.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요.
제가 그냥 못하는 거야. 얘도 잡자. 그냥 다 죽여. 여기 붙어봐. 다 씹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아, 평타밖에 해줄 수 없다. 어? 평타!
더블 킬.
나이스. 미드도 하자.
결국
사, 사슬 걸면 들어간다.
찍어 누르자.
확실하게
전판 아지르랑 비슷한데. <laughs> 갖고 노네.
천둥.
쟤 그냥 냅둬봐.
전형적인
형 쭉 빠져봐. 쟤 일로 오거든? 쭉 빠지면. 뭐야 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서 있는데 사슬. 네, 내가 죽일게.
전형적인
아이.
전장의 지배자.
아주 좋아.
제가 르블랑을 못해서 안 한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는. 마첼에서 충분히 쓸만해.
진짜.
연습을 좀 더 해야지. 근데 좀 미숙한 게 좀 있다. 너무 안 해가지고.
당신 참 고마워요.
내 핑크 어디에 박혀있는 거지? 이건가? 이건가 보다.
다음은 어딘가요?
얘 어디 있어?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아지르 오겠다, 근데 이거. 붙어줄래? 얘네 둘 같이 있거든? 어, 내가 가져야겠다. 이제부터.
외모만 가지고
이게 안 맞아.
나왔어.
밀자.
다시 믿음을 나.
이제 밀자. <laughs>
이거 와봐.
가고 있어. 나 주삭이 없어. 아지르도 개불쌍하네. 다 도와줘, 팀이.
네.
안 봐도 딜 계산이 되죠.
내가 와서 미안해.
르블랑이 한계가 있는 챔피언은 맞아.
아지르 보기.
아지르 궁 없어. 빨리 죽여줘. 오케이.
봐봐. 라인만 제대로 잡히면 안 지겠다. 정글이 너무 잘한다.
빰빰 빰빰빰빰. 깔끔하죠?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마스터. 자, 비교질 좀 그만해, 얘들아.